이 시리즈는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14가지 파국을 탐구합니다. 단순한 사건 나열을 넘어 거대한 재앙 뒤에 가려진 핵심 인물들의 치명적인 오만과 그들이 내린 시스템적, 이념적 오판에 초점을 맞춥니다. 한 명의 인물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그와 관련된 동시대의 유사한 사건, 현상, 그리고 그로 인해 고통받은 수많은 사람들의 서사로 확장됩니다. 우리는 통제 불가능한 자연재해부터 인간이 자행한 가장 극악한 제도적 폭력까지 파국적인 순간들의 근원을 파헤치고 현재와 미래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삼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한 역사 다큐멘터리를 넘어 인간 본성과 문명의 실패를 분석하는 심도 있는 탐구 시리즈입니다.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이제 시작합니다. 에피소드 2. 문명의 삭제. 지식의 기록을 불태운 광신과 권력의 시스템적 폭력. 역사는 승리한 자들이 남긴 기록의 탑이지만 지금 우리가 파헤치려는 기록은 그 탑 아래 묻혀버린 패배와 망각의 심연입니다. 지식 기록의 파괴는 단순한 우발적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력의 영구화와 이념적 순수성을 목표로 광신과 권력이 결합하여 작동하는 시스템적 폭력의 잔혹한 결과였죠. 우리는 두 가지 잔혹한 시스템의 역사를 추적합니다. 물리적 기록을 소각하는 비블리오코스트, 그리고 기록자를 제거하여 기억 자체를 통제하려 했던 기록말살형입니다. 첫 번째, 고대 권력의 검열과 제도적 지식 통제 뿌리 깊은 폭력의 원형. 권력은 가장 먼저 통치 이념에 반하는 모든 지적 전통을 지우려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시스템적 폭력의 가장 오래된 원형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1. 진시황의 분서갱유. 폭군의 상징이 된 시스템. 기원전 221년 천하를 통일한 진시황에게 가장 큰 위협은 물리적 반란이 아닌 사상적 혼란이었습니다. 이전 춘추전국시대에는 수많은 사상인 난립하는 백가쟁명이 꽃피었죠. 시황제는 중앙집권 체제를 공고히 하고 이 사상적 혼란을 종식시키기 위해 분서갱유를 단행했습니다. 이 사건은 매우 체계적인 국가주도 시스템이었습니다. 승상 이사의 명령에 따라 진나라 역사를 제외한 모든 역사 기록, 유가의 핵심 경전인 시경과 서경, 그리고 제자백가의 서적들이 조직적으로 수집되고 불태워졌습니다. 다만 의학, 곡술, 농업 등 국가 통치의 필수적인 실용 서적들은 소각에서 면제되었는데, 이는 이 폭력이 지식 자체의 파괴가 아닌 정치적 반대파의 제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기록을 소각하지 않은 자에게는 문신형을 받은 뒤 만리장성 건설 노역에 투입되는 극단적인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함께 행해진 갱유는 함양에서 460여 명의 유생을 생매장했다는 전통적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목은 유가학설을 전파한 것이 아니라 황제 비방이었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지식의 자유를 억압하기 위한 공개적인 정치적 처형이자 반대 세력에게 본보기를 보이는 일벌백계의 의도였습니다. 결국 이 극단적인 지적 탄압으로 진시황은 후대에 2000년간 잔혹한 야만적 폭군의 상징이 되었고, 학술적으로는 역사적 진실을 교차 검증할 자료 자체가 파괴됨으로써 역사가들에게 기록 부재의 영구적인 상처를 남겼습니다. 2.
로마 제국의 기록말살형. 기억을 지우는 치욕. 고대 로마에서 기록말살형은 반역자나 로마의 불명예를 초래한 인물에게 원로원이 사후에 내린 가장 치욕적인 형벌이었습니다. 로마의 엘리트들에게 현세의 명예는 삶의 전부였기에 이 형벌은 사형을 능가하는 최악의 불명예로 여겨졌죠. 이 형벌이 선고되면 대상자의 이름은 공문서, 비문, 통화에서 모두 삭제되고 공공장소에 세워진 흉상은 파괴되거나 후임 황제의 모습으로 재제작되었습니다. 폭군으로 규정된 네로, 도미티아누스, 게타, 막시미아누스 같은 황제들이 그 대상이었죠. 이 제도는 원로원이 황제를 견제하는 강력한 기능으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역설적인 교훈을 남겼습니다. 예를 들어 처형된 게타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주화가 계속 유통되었던 사례에서 보듯이 경제적 실용성이 정치적인 기억 말살 의도를 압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억을 지우려는 권력의 폭력은 때로는 시장의 필요에 의해 무력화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3. 알렉산드리아도서관 파괴 논쟁. 시스템적 무관심의 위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의 파괴는 오랫동안 카이사르, 기독교인, 이슬람 칼리프 등 단일 주체에 의한 대규모 파괴라는 전통적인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 최신 학술적 재해석은 이와 다른 결론을 내립니다. 파괴는 단 한 번의 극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수세기에 걸친 점진적인 쇠퇴와 시스템적 무관심의 복합 작용으로 해석됩니다. 제국 말기의 정치적 혼란, 심각한 재정 악화, 후원 시스템의 붕괴와 같은 경제적, 정치적 시스템 실패가 지식 보존 시스템을 점차 무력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의 쇠퇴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문명의 핵심 기록이 능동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시스템의 자원 고갈과 행정적 무능에 의해서도 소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의 보존은 끊임없는 관심과 투자가 필요한 능동적인 행위임을 보여줍니다. 4. 종교적 이단 말살의 제도화. 신념에 의한 법제화된 폭력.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325년 니케아 공의회 이후 반대 교리인 아리우스파에 대한 칙령을 내립니다. 이 칙령은 아리우스의 모든 저작물을 화형에 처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게다가 해당 기록을 숨기다가 발각되면 사형에 처할 것이라고 명시함으로써 국가 권력이 특정 종교 교리를 관철하기 위해 분서를 법제화하고 극단적인 처벌을 규정했습니다. 이후 587년 서고트족의 레카레드 왕 역시 가톨릭으로 개종한 후 모든 아리우스파 서적을 모아 소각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분서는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이단에 대한 극도의 종교적, 지적 억압 문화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1244년 파리에서 유대교 경전인 탈무드 24수레 분량이 소각된 사건은 종교 재판 시스템이 초래한 문화적 학살의 아픈 역사로 남아 있습니다. 신념의 순수성을 지키려는 광신이 얼마나 거대한 지적 유산을 파괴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슬픈 기록입니다. 두 번째, 현대 전체주의와 제국주의의 지식 삭제. 인간 주체 자체를 표적으로 삼다. 20세기에 들어서며 권력의 시스템적 폭력은 단순히 기록물을 넘어 지식 기록을 가진 인간 주체 자체를 대량 학살과 이념적 정화를 통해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1. 중국 문화대혁명. 문화적 자살. 1966년부터 10년간 이어진 중국의 문화대혁명은 마오쩌둥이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대규모 광신 집단인 홍위병을 폭력의 주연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들은 파사고라는 구호 아래 전국 단위로 대규모 반달리즘을 실행했습니다. 이 잔혹성의 진수는 문화재 파괴를 넘어 문화예술 관련 인사들에 대한 대규모 린치와 숙청에 있었습니다. 지식인들은 게으름뱅이라는 죄목으로 폭행당했고 현실체험이라는 명목으로 집단 농장에 강제 감금되어 노예처럼 부려졌습니다.
이는 지식인 계층 자체를 체계적으로 말살하여 지적 연속성을 끊으려는 의도였죠. 문화대혁명은 중국 문화 전체에 진시황의 분서갱유와 문자의 옥을 훨씬 능가하는 피해를 끼쳤습니다. 이 파괴가 초래한 문화적 공백은 단순한 과거의 손실을 넘어 현대 중국이 고전 문화산업에서 유교 서적을 한국에서 역수입해야 하는 영구적인 문화적 척박함을 남겼습니다. 2. 크메르 루즈 정권의 영년 프로젝트. 효율화된 지능 말살. 캄보디아 크메르 루즈 정권은 극단적인 농업 공산주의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 도시 문명과 교육을 완전히 폐지하는 소름 끼치는 영년 프로젝트를 시행했습니다. 이는 인류 역사를 1975년 4월 17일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는 광기였습니다. 이들은 지적활동의 징표를 가진 모든 사람을 제거하는 냉혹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교육을 받은 사람, 외국어를 구사하는 사람, 심지어 안경을 쓴 사람까지 잠재적 반역자로 분류하여 학살했죠. 이 시스템의 핵심은 S21 수용소와 같은 체계적인 처형센터였습니다. 이곳의 책임자였던 칸 켑 이우가 인도에 반한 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사실은 이 폭력이 중앙 집중화되고 냉혹하게 시스템화되었음을 입증합니다. 크메르 루즈는 당시 인구의 약 20%인 최소 150만 명을 학살했으며 특히 지식인과 전문 노동을 할 집단이 사라지면서 캄보디아 사회에 가장 심각한 후유증을 남겼습니다. 이로 인해 캄보디아는 국제분업의 가장 하부에 속한 노동집약적 산업, 즉 의류봉제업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구조에 갇히게 되었고 낮은 교육 수준이 장기적인 경제 발전의 가장 큰 비관적 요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지식인의 말살이 한 국가의 미래를 얼마나 파괴하는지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3. 소련의 시각적 검열과 과학 통제. 사진 속 인물을 지우다. 이오시프 스탈린 치하 소련의 대숙청 기간 동안 숙청된 반체제 인물들은 단순히 텍스트 기록에서만 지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사진, 포스터와 같은 시각적 매체에서도 조직적으로 제거되었죠. 레온 트로츠키, 레프 카메네프, 니콜라이 예조프 등의 인물들은 역사적인 사진에서 airbrushing 기법을 통해 지워졌습니다. 이는 대중의 집단 기억을 즉각적이고 효과적으로 조작하려는 수단이었습니다. 또한 스탈린은 유사 과학자 트로핌 리센코를 국가 과학정책 책임자로 임명하여 멘델의 유전 법칙을 비판하고 정통 유전학을 탄압했습니다. 유명한 유전학자 니콜라이 바빌로프는 반동분자로 몰려 투옥되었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각적 검열은 대중의 집단 기억을 효과적으로 조작하려 했지만 후대 정권에 의해 스탈린 자신이 선전 영화에서 제거되는 등 기록 말살의 역설적인 실패를 보여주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과학적 숙청이었습니다. 이념적 이유로 특정 과학 패러다임을 강제함으로써 국가의 미래 지식 생산 능력을 장기적으로 훼손시키는 끔찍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4. 일본 제국주의 통치하 조선의 기록 말살 및 제도적 왜곡. 식민사관의 덫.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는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기 위해 제도적 왜곡과 물리적 말살의 이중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제도적 통제로서 총독부는 1925년 조선사편수회를 설립하여 식민 통치 이데올로기인 식민사관에 입각하여 조선사를 편찬했습니다. 이는 한국 역사의 고유한 발전 가능성을 부정하고 정체되어 있었다는 왜곡된 프레임을 제도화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물리적 파괴 역시 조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1910년 11월부터 이듬해 12월까지 서울 남산 등지에서 고문서, 고지도 등 약 20만 권이 소각되었다는 기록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일제는 민족의식 말살을 위해 한국의 역사책이나 영웅 전기류, 전통인문, 지리서적까지 금서로 지정하고 철저히 검열했습니다. 조선 사편수회를 통해 제도화된 식민사관은 해방 이후에도 잔존하여 현재까지도 한국사의 자주성을 훼손하는 논리적 기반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인들에게 역사적 주체성에 대한 근본적인 혼란을 야기하는 구조적 악영향을 남겼습니다. 5. 청나라의 명나라 역사 재해석 시도. 승리한 제국의 선택적 왜곡. 승리한 청나라는 명나라의 역사를 통제하고 자신들의 통치를 정당화하기 위해 선택적 왜곡 및 조작이라는 교활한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명나라 태조의 초상화를 폄훼하고 명나라의 해금 정책을 과장하여 쇄국 정책이었다고 묘사했으며, 명나라의 환관들을 부정적으로 마귀로 묘사하는 방식으로 명나라 시대를 부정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이러한 왜곡은 명나라가 실제로는 정화의 대항해를 허용하고 서양 선교사를 받아들일 정도로 가장 개방된 시대였다는 사실을 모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청나라는 이전 체제의 긍정적 기록을 왜곡함으로써 자신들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려 했던 것입니다. 6. 아르헨티나 군부 독재 정권의 지식인 숙청. 강제 실종의 공포. 아르헨티나 군부 독재 정권인 국가 재편 과정은 조직적인 국가 테러리즘을 통해 반대파를 탄압했습니다. 이들은 직접적인 문서 명령 대신 반체제 사상을 기록하고 전파할 수 있는 지식인, 작가, 좌파 지지자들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기록 말살을 달성했습니다. 살해, 납치, 고문, 그리고 특히 악명 높은 강제 실종이 주요 특징이었죠. 더욱 잔혹한 것은 임신한 여성 실종자들이 출산 후 살해당하고 아기들이 불법 입양된 사례에서 보듯 기록 주체의 생존권과 후손의 정체성 자체를 말살하려 한 가장 극단적인 형태의 검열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적 폭력은 아르헨티나 사회에 지속적인 사회적 트라우마와 정의 실현의 요구를 남겼습니다. 군부 독재가 남긴 수많은 실종자들은 후대 정권이 실종 사건에 대한 재조사와 유해 수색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하는 국가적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 제3유형. 종교적 광신 및 제국주의의 문화적 학살. 1. 잉글랜드 종교개혁과 비블리오코스트. 지적 경멸. 16세기 잉글랜드 국왕 헨리 8세는 수장영년을 공포하며 로마 가톨릭과 결별한 뒤 가톨릭 세력의 잔재를 제거하기 위해 수도원 244개를 해산하고 영지를 몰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스요크셔 카운티의 휘트비 수도원 등 많은 수도원과 도서관이 파괴되었고, 장서를 단순히 소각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파지로 팔아버리기도 했습니다. 장서를 파지로 팔아버린 행위는 해당 지식 콘텐츠의 가치를 완전히 부정하고 극단적인 지적 경멸을 표출한 것입니다. 이는 중세 가톨릭 교회가 수세기 동안 보존해온 방대한 학술, 신앙, 역사 기록을 소실시키는 결과를 낳아 중세 지적 전통의 급격한 단절을 초래했습니다. 2. 정복자의 우상 파괴와 마야 문명 지식의 사멸. 광신주의의 참사. 16세기 스페인 프란시스코 수도회의 란다 신부는 종교적 광신주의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파괴를 저질렀습니다. 1562년 그는 마야의 역사 문화자료를 악마의 책으로 간주하여 대규모로 소각했습니다. 이 광신적 파괴로 인해 마야 문명이 수천 년간 축적한 고도한 천문학, 의학, 문학 등 방대한 지식과 문화유산이 사멸되었습니다.
이 원천 기록의 부재는 현재까지도 마야 문명에 대한 연구와 이해를 영구적으로 제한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 광신도의 행동이 인류 문명 전체에 영구적인 지적 손실을 안긴 사례입니다. 3. 현대 광신주의와 문화유산 파괴. 시스템적 선전 도구. 21세기 들어 이슬람 국가 ISIS는 이라크와 시리아 고대 유적을 파괴하는 등 비국가적 극단주의 집단에 의한 시스템적 폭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극단적인 이념을 절대화하기 위해 기존의 영토와 역사에 기록된 모든 비이슬람적 정체성을 시스템적으로 부정하고 삭제했습니다. 더욱 교묘한 것은 파괴 행위가 고의적으로 영상화되어 국제사회에 유포되었다는 점인데, 이는 광신 이념에 대한 충성심을 강화하는 시스템적 선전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ISIS 등의 문화유산 파괴는 단순히 물리적인 유물 손실을 넘어 지역 공동체의 역사적 연속성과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훼손했습니다. 파괴된 유산을 복구하는 노력은 단순한 물리적 복원을 넘어 분쟁 지역의 정체성 재건과 평화 구축에 기여하는 문화 외교의 핵심 요소로 분석되며 지식 보존의 문제가 이제 국제 안보의 영역임을 시사합니다. 4. 미국의 인디언 기숙학교 시스템. 제도적 문화 동화의 폭력. 미국의 인디언 기숙학교 시스템은 원주민 아동을 앵글로 아메리카 문화에 동화시키고 기독교화하는 것을 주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이는 제도화된 형태로 원주민의 지식과 정체성을 말살하려 한 시스템적 폭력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모어를 사용하는 것이 엄격히 금지되었고 부족 이름은 영어 이름으로 강제 대체되었으며 커리큘럼은 영어 전용 운동에 기반했습니다. 이는 언어적 제국주의와 교육 시스템을 통한 문화적 말살이었습니다. 이 제도적 탄압은 원주민 공동체의 토착 언어와 구전 역사의 전승을 심각하게 훼손하여 영구적인 문화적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러한 시스템적 폭력은 후대의 원주민 공동체가 정치적 및 문화적 자기 결정권을 되찾기 위한 움직임을 촉발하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5. 벨기에령 콩고의 폭력적 착취. 환경 말살. 19세기 말 벨기에 국왕 레오폴드 2세의 벨기에령 콩고 통치는 잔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고무 채취를 위해 원주민들을 강제 동원했고 고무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원주민의 손목을 잘라내는 등 극도의 잔혹성으로 점철되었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물리적 폭력과 대규모 학살은 원주민 공동체의 사회적 구조와 집단적 기억을 산산조각 내었습니다. 토착 기록이 보존되고 전승될 수 있는 환경 자체를 근본적으로 말살시켰던 것입니다. 물리적 폭력 자체가 가장 잔혹한 형태의 문화적 학살을 초래했습니다. 벨기에의 잔혹한 식민 통치는 콩고 사회에 깊은 트라우마와 분노를 남겼으며 이는 현재까지도 벨기에 국왕의 유감 표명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사과 요구가 지속되는 이유가 됩니다. 6. 둔황 유적의 약탈적 반달리즘. 제국주의적 약탈의 역설. 20세기 초 중국 둔황 유적에서는 방대한 불교 기록물이 발굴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지식의 파괴가 반드시 불태우는 행위만을 의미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1907년 영국 탐험가 스타인이 9세기 목판본 금강경 등 고서화 7,000점 이상을 유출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서구 선진국 고고학자들의 문화재 유출은 문화재의 파괴, 약탈, 반출을 망라하는 광의의 반달리즘에 해당합니다. 이는 제국주의적 약탈이 지식 파괴의 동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출된 기록물이 서구 박물관에 보존됨으로써 이후 중국 내부의 전란을 피한 역설적인 보존 효과도 있었지만 중국에는 영구적인 문화적 유산 상실이라는 결과를 남겼습니다. 네 번째, 현대 국가주도 역사 왜곡 및 디지털 시대의 갈등 조장.
현대 사회에서는 물리적 파괴뿐 아니라 역사적 진실을 의도적으로 왜곡하여 지정학적 이익과 사회적 갈등을 조장하는 시스템이 가동됩니다. 1. 일본의 역사 교과서 수정주의. 방어적 왜곡. 일본의 역사 교과서 수정주의는 과거 침략 전쟁에 대한 역사적 책임을 조직적으로 회피하려는 방어적 성격이 강합니다. 핵심 전략은 용어의 순화 및 변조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 침략을 진출로 호도하고 조선인 토지 약탈을 토지 소유권 확인 등으로 변조합니다. 특히 1895년 일본 공사가 주도하여 명성황후를 잔인하게 시해하고 시신을 불태웠던 을미사변과 같은 국가적 범죄는 일본의 중학교 역사 교과서 8종 중 단 1종에서만 축소되거나 왜곡된 내용으로 언급되는 수준에 그칩니다. 이러한 왜곡은 과거사 책임 규명을 회피하고 한국에 대한 식민사관의 주장을 현대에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결과를 낳아 지속적인 외교적 갈등을 초래합니다. 2. 중국의 동북공정. 공세적 전략적 왜곡. 중국의 동북공정은 일본의 책임 회피와 달리 현재의 영토 경계를 공고히 하고 미래 한반도 상황에 대한 영향력을 선제적으로 확보하려는 공세적 전략적 성격을 가집니다. 이는 중국의 현 영토 안에 있는 역사는 모두 중국 역사라는 논리를 내세워 한국 고대사를 왜곡하는 국가적 차원의 프로젝트입니다. 이 전략은 북한 경제의 대중국 예속화로 이어져 장기적으로 중국이 한반도를 지배할 수 있는 논리로 연결될 수 있다는 분석이 제시됩니다. 이러한 역사 왜곡은 한중 간 역사문화 갈등을 고대사에서 한국사 전체로 확대시키고 현실 국제관계를 위태롭게 하는 지정학적 무기입니다. 3. 디지털 허위정보 캠페인. 갈등 조장의 무기. 현대 역사 왜곡은 온라인 환경에서 정치적 이익이나 사회적 갈등 조장을 목적으로 하는 정교한 허위정보 캠페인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주 4.13 사건에 대한 캠페인은 역사 왜곡, 허위정보 그리고 혐오 표현이 결합된 프레임을 사용합니다. 이들은 사실과 허위를 교묘하게 혼합하여 미군정 보고서에 기록된 역사적인 사실들을 선별적으로 제시하거나 과장하여 전체 사건의 맥락을 왜곡하고 희생자를 비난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특정 정치적 이념적 집단의 이익을 위해 사회적 갈등과 혐오를 노골적으로 조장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는 진실의 존재 자체를 논쟁의 영역으로 끌어들여 사회적 불신을 극대화하는 포스트 팩트 시대의 특징을 반영합니다. 4. 알고리즘 기반 정보 환경의 구조적 위험. 반향실과 필터 버블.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알고리즘은 개인화 추천을 핵심 원리로 삼으며 이는 사용자가 편향된 정보에 갇히는 필터 버블 현상과 기존 견해를 강화하는 반향실 효과를 동시에 작동시킵니다. 플랫폼은 경제적 이익을 위해 알고리즘이 극단적이거나 자극적인 콘텐츠를 우선 노출시키고 이 과정에서 역사 왜곡 주장이 더욱 강력하게 증폭되어 확산됩니다. 결국 알고리즘 자체가 개인 맞춤이라는 명분하에 이념적 편향성을 강화하며 의도치 않게 갈등 조장의 도구로 전락하는 구조적 위험을 내포합니다. 이는 사회적 신뢰를 파괴하고 민주주의에 대한 근원적인 위협으로 작용합니다. 5. 딥페이크 및 디지털 소멸 기술. 미래의 위협. 미래에는 딥페이크 기술과 고도로 정교하게 조작된 미디어가 역사적 자료의 신뢰성을 근원적으로 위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잊힐 권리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등장한 digital erasing 시스템과 같은 디지털 소멸 기술은 정보의 소멸 기한을 설정하는데 이는 의도치 않은 지식의 시스템적 소멸을 야기할 위험을 내포합니다.
딥페이크의 확산은 대중이 진위 여부를 판별하기 어렵게 만들어 역사적 진실에 대한 사회적 불신을 심화시키고 민주주의와 사회적 신뢰를 파괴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위험에 대비하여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검증된 자료에 대한 디지털 인증서 발급 등 기술적 방어 체계 구축이 시급합니다. 다섯 번째, 결론. 역사적 진실 수호와 미래 지식 보존 전략. 진시황의 분서 갱유부터 일제의 제도적 말살, 그리고 현대 디지털 시대의 알고리즘 왜곡에 이르기까지 지식의 파괴는 시대를 초월하여 권력 유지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대가는 한 국가의 지적 독립성 상실과 영구적인 문화적 종속성으로 나타나죠. 이러한 역사 왜곡의 연쇄적 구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과거사 청산뿐만 아니라 미래 정보 환경 변화에 대한 능동적인 정책 설계가 요구됩니다. 우리는 교육 시스템 개혁을 통해 동북공정 같은 지정학적 왜곡에 대한 비판적 사고력을 배양하고 디지털 literacy 교육을 필수화하여 정보 검증 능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역사 문제를 미래 한반도 전략과 연계하여 주변 국가의 장기적인 전략적 외교 모델을 구축함으로써 역사 왜곡의 지정학적 동기를 근원적으로 해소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식의 보존은 곧 미래 문명에 대한 투자입니다. 인류의 기록 복원력은 파괴의 의도를 넘어 진실을 지켜내려는 후대의 집요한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간의 극한 상황 생존 기록 속으로 깊이 들어가 포위된 도시의 극한 환경이 어떻게 인간성 자체를 분열시켰는지 추적합니다. 872일의 지옥 생존기 굶주림, 추위, 그리고 끊임없이 쏟아지는 포화 속에서 인간이 보여준 생존 본능과 도덕적 딜레마, 그 가슴 저릿한 기록의 서막을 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목도한 이 절망적인 생존의 투쟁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관점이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이 시리즈는 단순히 과거의 고통을 되돌아보는 것을 넘어 인간의 본질과 회복력을 탐구하는 집단적 성찰의 과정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이어질 최악의 조건 속에서 펼쳐진 인간의 처절한 드라마. 그 속에서 빛난 희망의 불씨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파국의 근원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